고군택 선수도 성공하면 삼십사 점으로 단독 사 위까지 올라갈 수 있습니다. 단독 오 위가 되네요. 버디 펫. 네, 들어갑니다.
아, 네. 과감한 오르막 펫.
순위를 끌어올리면서 단독 오 위의 고군택. 선수들을 보면은 참 신... 현재 타수로는 칠 번 홀이 삼 점 일오 타를 기록하고 있으니까 전체 홀들 가운데 두 번째로 어렵게 선수들이 플레이를 하고 있습니다. 어, 좋아요. 이러면 또 하나의 버디를 노릴 수 있는데요. 고군택.
기술이 발전하고 과학이 발전하면서 가장 좋은 수치가 나올 때 그 방식을 찾는 거죠.
그렇군요. 고군택의 버디 시도
야, 네.
들어갑니다. 공동 이 위로 올라서는 고군택. 둘 연속 버디에 성공을 했고요. 올 시즌 개막전 우승자 고군택 선수. 함께 플레이하는 고군택 고서관 점수도 같고요. 십 번 홀 고군택 선수는 세 번의 라운드 동안 세 개의 버디를 기록한 홀인데요. 네, 페어웨이 왼쪽 잘 나옵니다. 계속 추격을 이어나가고 있는 고군택 선수 십 번 홀이고요. 세컨 샷.
만약 코스 컨디션이 단단한 컨디션이다라고 하면은 페어웨이에서 선수들이 샷을 할 때 아, 조금 낮은 탄도로도 치고 어, 기술을 섞어서 샷을 할 수가 있습니다. 네, 실제로 보면 정말 큽니다. 네.
<laughs> 그렇죠. 십 번 홀의 고군택 선수 육 점 이 미터 거리인데요. 어, 들어갔어요.
아, 네. 이번 펫은 정말 과감한 펫이었습니다.
단독 이 위로 다시 올라섭니다.
네.
팔 번 홀과 구 번 홀 기회를 살리지 못했는데 오히려 더 먼 거리에서 성공하는 고군택이에요.
어, 고군택 선수는 한 번 실수가 나.